안녕하세요. 총슐렉입니다. 이제 외국 유튜버 중에 샘슐렉이라는 유튜버가 있는데 최근에 이제 구독자가 300만을 넘겼더라고요. 그래서 영상을 봤는데 식단도 그냥 클린하게 막 그렇게 먹는 게 아니라 뭐 우유랑 햄버거 막 이런 식으로 해갖고 dirty bulk up을 하는데 몸이 좀 상당히 좋더라고요. 물론 이제 내추럴은 아니지만, 예. 운동 방법도 보면은 되게 막 정상적이지는 않게 하는 것 같더라고요. 가동 범위나 이런 것도 되게 짧게 하는 막 그런 구간도 있고 세트 수도 막 그렇게 많이 하진 않고 거의 막 실패 지점으로 가는 식으로 하는 이런 그런 분인데, 그래서 오늘은 내추럴인 제가 한번 <laughs> 그 방식을 한번 좀 따라 해보고 소감을 한번. 그래서 첫 번째 이제 식단으로 우유를 마시더라고요. 거의 한 2리터를 이제 일어나서 마시는데, 이런 하얀 우유가 아니라 초코 우유를 마셔서, 근데 이런 2리터짜리 초코 우유가 이제 한국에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제 제티 9개 넣으면은 딱 그 성분이 맞더라고요. 탄수화물 240g에 지방 64g, 단백질 70g 이렇게 하면은 총 이제 2000칼로리 되거든요. <laughs> 2000칼로리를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아, 진짜 이거 제티는 한 30년 전 초등학교 때 우유가 이제 한 팩씩 나오거든요. 그때 제티가 아니라 네스퀵이었던 것 같아요. 네스퀵을 들고 다니면서 항상 타먹었던, 예, 그런 기억이 나는데, 그때는 참 귀해서 못 먹었던 걸 이제 이렇게 9개나 한 번에. 자, 9개 이제 다 넣고 섞어보겠습니다. 진짜 많다. 오, 맛있는데요? 이거를 한 번에 근데 다 마시진 않고 한 30분, 뭐 1시간 요렇게 해서 좀 나눠서 마시는 것 같아서. 근데 저는 지금 이 자리에서 다 마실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맛있어갖고 금방 먹겠네? 지금 한 4분의 1 정도 남았는데 변기에 30분 동안 앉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컨텐츠 쉽지 않네요. 아, 이렇게 마시는 게 아닌가? 뭐 다른 방법이 있는 건가? 아씨. 아까 우유를 이제 다 마시고 속이 너무 안 좋아갖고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잠이 들었습니다. 그래갖고 지금 <laughs> 원래 운동을 좀 쉬었다가 바로 가려고 했었는데 시리얼 먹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나몬 토스트 크런치라는 시리얼인데 미국에서 많이 먹는 토스트인 것 같아요. 아, 토스트가 아니라 시리얼인 것 같아요. 머리가 멍청해진 것 같습니다. 150g 정도 탄수화물을 먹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169g 정도. 그리고 우유를 거의 또 뭐 1리터를 넣었네요. <laughs> 왜 이렇게 우유를 좋아하지?
왜 이렇게 많이, 진짜 많이, 왜 이렇게 많이 먹는 거야? <laughs> 아, <laughs> 샘슐랙 이해하기 어렵네요. 요즘 MZ죠? 샘슐랙이. 이거 시리얼은 솔직히 저 아침에 먹거든요. 그래갖고 요거는 제가 먹을 자신 있는데 이 우유를 이렇게 진짜 한 무슨 한 강처럼 이렇게 <laughs> 이게 좀 버거울 것 같네요. 지금 먹으면서 제가 왜 웃었냐면은 지금 이 시리얼만 먹으려고 하고 우유를 계속 덜어내고 있어요. 이렇게 계속 일주일만 먹으면은 얼굴 다 씹창 날 것 같아요. 저도 여드름이 좀 잘 나는 피부라서 조금만 이제 뭐 스트레스 받거나 피곤하거나 아니면 음식을 좀 너무 기름지게 먹거나 이러면은 여드름이 바로 올라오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항상 좀 시즌에 피부가 많이 깨끗해지고 비시즌에 좀 피자나 막 이런 것들 먹으면은 여드름이 많이 올라오는 스타일입니다. 요즘에 미모가 좀 많이 좋아졌다고 역대급의 외모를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했는데 또 여드름 나면 또 그런 말 못 들을까 봐 걱정되네요. 의문점이 생긴 게 샘슐랙이 우유까지 다 마시는 모습을 혹시 영상에 담아놓나요? 의심이 되는데 <laughs> 이거를 어떻게 우유를 다 마시지 이거를? 제가 이제 유튜브를 한 지 거의 18, 19, 20, 21, 22, 23, 24, 7년 차야? 정말 다양한 이제 막 이런 컨텐츠들이랑 시도를 많이 했거든요. 그 중에서 제가 보니까 다른 분들의 이런 벌크업 식단을 따라하거나 이런 컨텐츠는 없었더라고요. 그래서 사실상 지금 거의 처음으로 하는 건데 다시는 안 할 것 같은 <laughs> 그런 느낌. 죄송합니다. 트름하는 게 또 샘슐랙의 매력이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저도 한번 해봤습니다. 잘라주지 마세요, 트름하는 거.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이거 진짜 무섭다 진짜. 2리터를 위에 한번 때려 넣다 보니까 우유 1리터는 뭐 이제 뭐 하루 종일 마실 수 있겠네요. 이제 그러면은 운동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사실 헬스장이 50m 앞에 있기 때문에 차를 사실 탈 필요가 없는데 컨셉상 차에 잠깐 앉았다가 헬스장으로 <laughs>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샘슐랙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운동하면서 이 탄수화물 보충제를 50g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원래 평상시에 저도 운동하면서 이제 카볼린이라는 이제 제품으로 탄수화물 50g을 먹고 그게 200칼로리거든요. 먹으면서 확실히 운동하면은 좀 에너지가 떨어졌을 때 다시 좀 약간 에너지가 나는 느낌이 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요거 정도는 따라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샘슐랙이 지금 나온 지 한 이제 1년 조금 넘었거든요. 최근 영상들은 보면은 차에서 항상 이렇게 시작을 하고 운동에 관한 것들 아니면 또 자기에 관한 것들, 잡담 이런 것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리고서 헬스장 가서 운동하고 다시 돌아오면서 또 차에서 잡담하고. 근데 요 컨텐츠 방법을 4년 전에 제가 했던 <laughs> 컨텐츠거든요.
제가 사실 샘슐랙의 원조라고 볼 수 있죠. 예. 차에서 딱 가면서 뭐 벌크업 어떻게 해야 되냐 뭐 이런 것들 얘기하고 가서 운동하는 모습 담고 다시 돌아오면서 저는 이제 운동에 대한 얘기를 이제 안 하고 그때 성악을 했다 보니까 노래를 작은 가슴이 조회수가 그렇게 막 뭐 한 1만 2만 정도 나왔던 것 같은데 샘슐랙은 몇백만 가고 <laughs> 노래가 너무 못했나 내가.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등 운동을 할 거고 샘슐랙 따라해보기 컨텐츠니까 오늘은 샘슐랙이 최근에 올린 등 운동 영상 방법대로 좀 해보겠습니다. 한 종목당 딱 정말 빡세게 두 세트씩만, 거의 횟수는 뭐 그냥 무조건 지칠 때까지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냥 뭐 정해놓고 막 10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렇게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동 가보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가시죠. Yo bro. Yo bro.
Sam, long time no see.
How are you?
Fine.
Fine. Okay. Okay.
진짜 대단하십니다, 형님. 이거 어디서 하셨습니까, 형님? 지리게 잘생기셨습니다, 형님.
고맙다.
네.
이제 첫 번째 운동으로 케이블로 원래 one arm pull-down을 하는데 여기 헬스장에 또 좋은 머신이 있기 때문에 그 샘슐랙은 두 세트를 하거든요. 근데 워밍업을 포함 안 하고 본 세트로 두 세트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워밍업을 일단 하고 바로 본 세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샘슐랙처럼 너무 미국 스타일로 났네요. 다행히 헬스장이 지금 문 닫기 1시간 전이라서 사람이 없어서 좀 그나마 다행이네요. 등 운동 저도 요즘에는 top 세트 느낌으로 한 세트를 좀 고강도로 무겁게 하고 나머지는 워밍업 느낌으로 2세트에서 3세트 정도로 하거든요. 그래서 총 4세트를 하는데 비슷하긴 하네요. 지금 하는 거 보니까. 오, shit. Good pump. 예. 요 라이프 휘트니스 머신을 똑같이 샘슐랙이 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사실 이거를 잘 안 쓰는데 오늘은 그냥 샘슐랙 루틴대로 하는 거기 때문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좀 등 상부 쪽 중앙 승모근이랑 그쪽을 타겟 가거든요. 와, 잘 안 썼었는데 생각보다 좋네요. 고중량으로 실패 지점을 넘어서서 이제 안 돼, 가동 범위가 안 나오는데도 억지로 이렇게 하니까 전체적으로 펌핑되는 느낌은 있네요. 좀 사실 근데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저는 딱 해당 부위를 좀 정확하게 좀 더 먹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허봉의 근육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간 건 사실 좋아하진 않거든요. <laughs> 뭐야, 무거우니까 기구가 미끄러지는데 이거.
아, shit. Shit이란 말 잘 안 쓰나요, 원래 미국에서? Damn이란 말을 더 많이 쓰나? 코리안 이국종. 아, 이국종 선생님은 원래 코리안이구나. 원래 한국 사람이구나.
아니, 그건 이제 너무 닮았다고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왜?
그분 너무 대단하신 분이라.
아, 너도 대단한 사람이잖아. <laughs> 세 번째 운동으로 풀다운.
그래서 더 확신을
Good. Fucking good. 이거 이제 샘슐랙이 케이블로 이렇게 했는데 지금 상부 타겟으로 해서 마지막 운동 해보겠습니다. 최근에 운동한 것 중에 제일 막 하는 것 같아요. 아까 우유를 많이 먹고 속이 안 좋아서 그런지 컨디션이 안 좋은 것 같기도 해요. 땀이 너무 많이 나요. 이제 운동 끝나고 탄수화물 보충제 또 100g을 먹는다고 하네요. 그래서 솔직히 여기다 또 100g 먹는 거는 진짜 혈당 미칠 것 같아서 일단 50g만 넣고, 단백질도 원래 2스푼 넣는다고 하는데 한 스푼만 넣겠습니다. 사실 우치 운동도 1시간 컷 했거든요. 많이 하지도 않았고, 이거 아까 탄수화물 보충제를 먹은 지 진짜 얼마 안 돼갖고 일단 50g만, 50g도 많은 거예요 사실. 그래서 물만 마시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물배만 열나 채우고 있는 것 같은데 진짜. 자꾸 머리카락이 같이 들어가갖고. 그럼 이제 집에 가서 다음 식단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는 게 힘들다, 먹는 게. 네, 이제 운동 끝나고 마지막 식사 아니구나. 운동 직후 식사 먹도록 하겠습니다. 운동 직후가 아닌 게 제가 또 운동하고 속이 너무 안 좋아갖고 지금 한 1시간 넘게 또 누워서 자다가 아, 2시간.
2시간이요.
네, 샘슐랙은 이거 운동 끝나고 집에 가면서 사서 바로 먹더라고요. 근데 이게 혈당이 너무 올라갖고 지금 얼굴도 살짝 노래지고 실시간으로 여드름이 올라오고 있어요. 진짜 여드름 두 개 났어요. 지금 여기랑 여기랑. 아무튼 뭐 햄버거는 또 원래 제가 좋아하는 거고, 또 파이브 가이즈거든요. 파이브 가이즈가 이제 한국에도 들어와 있어서 대기 번호를 받고서는 이제 사야 되는데 오늘 아침에 총총거리 저희 친구가 사왔거든요. 비주얼은 좀
먹고 싶지 않게 생겼는데요?
근데 상남자 그냥 먹습니다.
데워야 되지 않을까요?
미국에 가서 사실 이 먹었던 햄버거예요. 파이브 가이즈가 그 쉑쉑이랑 인앤아웃 이렇게 세 개 이제 3대 버거인데 제일 뭔가 묵직하고 약간 진짜 치즈버거 느낌? 예. 저 한국 파이브 가이즈 좀 처음 먹어보는 거예요.
머리카락. 맛있긴 한데 지금 식어갖고 햄버거를 먹는지 떡을 먹는 건지 모르겠어요. <laughs> 파이브 가이즈 하면 또 이 감자튀김이 진짜 유명하거든요. 이게 미국에서는 이게 되게 길었어요. 이거 한 3개 정도 붙여놓은 느낌으로 되게 길었는데, 여기는 한국은 그런 큰 감자가 없어서 그런지 조금 작은
맞아요. 맞아요. 되게 길어요. 미국은 길고 한국은 짧다 보니까 <laughs> 약간 좀 이상한데요?
고추가 맵다. 아, 작은 감자가 <laughs> 강원도 감자.
강원도 감자잖아요. 형?
네, 제가 또 원래 강원도 출신이기 때문에 강원도 감자가 맛있다.
네. 네. 근데 좀 짧다.
이거 비하 발언 같은데. 지금 제 앞에 있는 사람은 한국의 이국종 교수입니다. <laughs>
땅콩도 맛있던데요? 매장 가면 그냥 공짜로 그냥 뿌리잖아요. 그냥
맞아, 맞아.
땅콩 그만 드시고 빨리 버거를 드셔주세요.
그 샘슐랙은 이 버거를 올인아웃? 뭐지? 이게 뭐야?
인앤아웃?
그걸 안 하고 뭐 치즈 추가에다가 뭐 요렇게만 하더라고요. 나머지 다 빼고. 지금 근데 좀 버섯도 들어있고 <laughs> 토마토 좀 싫어하거든요.
저 토마토 좋아하는데.
아, 그래?
네, 제가 이따 먹을게요.
먹을래? 피클도 좀 먹어라.
아, 피클 싫어요.
아, 근데 진짜 샘슐랙 아침에는 우유로 유당을 그냥 때려 넣고 시리얼에 있는 과당이랑 막 그 밀가루 때려 넣고 운동하면서 탄수화물 보충제를 운동 전후로 해갖고 한 150g을 먹고 끝나고 이제 와서 햄버거로 <laughs> 지방 폭탄을. 이거는 운동하는 사람이 아니라 누가 먹어도 약간 진짜 이거는 위험한 행동 같은데 이거는. 와. 맛은
챌린지 아니었으면 햄버거 몇 개까지 드실 수 있어요?
일반 그냥 맥도날드 햄버거면은 한 3개, 3개 반?
그럼 파이브 가이즈면 몇 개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하나. <laughs> 쉽지 않다 진짜. 이것도.
아직 몇 개 남았어요?
이거랑 이제 하나만 더 먹으면 돼. 크리스피 도넛 4개에다가 우유 또 마셔. 샘슐랙도 매번 이렇게 먹는 건 아닌 것 같고 좀 다양하게 먹는 것 같더라고.
제가 봤던 거는 계란을 열 몇 개를 한 번에 노른자랑 같이 이렇게.
아, 노른자까지?
네.
<laughs> 보통인 놈이 아니네 진짜. 네, 이렇게 해서 햄버거 일단 다 먹어봤고, 원래는 이걸 먹고 이제 샘슐랙은 한숨 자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는 오늘 지금 낮잠을 한 3번인가 잤거든요 지금. 더 잠은 자지 않을 것 같고 산책 좀 하다가 마지막 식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책하시면 저 좀 데려다 주세요.
한 30분 걸리지 않냐? 왔다 갔다 하면 1시간 걸릴 것 같은데?
1시간 걸려요. 네.
그럼 뭐 괜찮다. 데려줘야겠다. 이러고 가야 되나? <laughs> 이 머리로? 네, 이제 진짜 마지막 끼니 크리스피 도넛 4개랑 우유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탄수화물 22g, 단백질 3g, 지방 11g이고 우유로 나머지 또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 같습니다. 우유가 500ml. 이제 뭐 500ml 정도는 진짜 뭐 3리터를 마셨는데.
어? 500ml가 안 들어가네? 한 잔에 지금 300ml거든요? 300ml 일단 먹고 200ml 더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많네. <laughs> 크리스피 같은 경우에는 좋아하는 도넛이고 하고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유랑 같이 먹으면 꿀맛이죠. 설탕의 대향연이네요, 정말. 한 1년 정도는 우유 안 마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평생 안 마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제 크리스피 도넛을 주문하려고 딱 어플을 켰는데 다 팔려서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 큰일 났다 하고 있는데 역시나 강남 편의점에서 팔고 있더라고요. 만약에 없었으면은 오늘 못 끝내고 <laughs> 내일 다시 해야 될 수도, 큰일 날 뻔. 일단 우유는 300ml 한 잔 다 마셨고 200ml만 더 마시면 됩니다. 원래 이제 대회가 끝나면은 가족들이나 여자친구, 팬들이나 이런 분들이 도너츠를 사다 주고 이제 딱 거기서 먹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작년에 7월 달에 이제 대회를 끝나고 이 도넛이 먹고 싶었거든요. 아무도 도너츠를 안 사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내 도넛 어딨냐 <laughs> 아무도 안 사와서 못 먹었던 그 기억이 있습니다. 그렇다고요. 이제 마지막 도너츠 하나. 그리고 우유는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한 100ml 정도. 진짜 제 인생의 마지막 우유 마셔보겠습니다. 드디어 다 먹었습니다. 와, 5200칼로리 정도를 하루 동안 이제 먹어봤는데, 와, 진짜 이거는 여러분 절대로 따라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건강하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운동하는 건데 근육을 위해서 건강을 해치게 되는 이제 모습인 것 같기 때문에 저는 진짜 이렇게는 못 먹겠어요. <laughs> 당을 계속 때려 먹으니까 속이 하루 종일 안 좋고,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혈당이 너무 오르니까 계속 피곤해요. 운동할 때도 뭐가 괜히 더 숨이 차고 힘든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깨끗하게 잘 먹고 건강하게 먹고 운동도 딱 빡세게 하는 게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이거는 한 번쯤은 여러분들이 궁금하시면 따라해 보셔도 되는데 <laughs> 절대 이거를 며칠, 일주일 이렇게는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샘슐랙의 먹방 브이로그 한번 해봤고요. 조금 머리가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이렇게 길러볼까 고민 중인데 여러분들의 의견 받겠습니다. 머리 이렇게 기를까요? 아니면 빡빡 밀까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laughs>
이도현 같다.
진짜 못생겼다. 와. 머리 기르면 안 되겠다. <laughs>
머리 이렇게 똑바로.